일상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문화. 평택시에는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평택시 웃다리 문화촌인데요. 다채로운 체험이 가득한 그곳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시청 인터넷방송국 오소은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공기부터가 남다릅니다. 평택시 서탄면에 위치해 있는 웃다리 문화촌인데요. 이곳에서는 실제로 느끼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문화예술 공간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어떤 공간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평택 시민들을 위한 문화 공간, 웃다리 문화촌은요. 지난 이천육 년 팔월에 문을 연 복합 문화 향유 공간입니다. 아이들의 웃음으로 가득했던 폐교를 새롭게 구성해서 캠핑장과 동물농장 등 여덟 개의 문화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는데요. 네, 이 웃다리 문화촌으로 오는 길이 고향을 가는 듯한 굉장히 정겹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도대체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웃다리 문화촌은요, 평택시 그 평택문화원에서 운영하는 곳이고요. 천구백오십사 년 금각국민학교에서 어, 이천 년 복창초등학교로 통폐합되어 있고요. 이천육 년도부터 어, 평택문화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십사 년에는 평택 시민이 한 연간 한 사만 명 정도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폐교를 리모델링해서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문화체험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말씀이신데요. 프로그램도 좀 다양하게 즐비돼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이 있나요?
아, 편백 힐링 체험, 금속공예, 도예, 쿠키 만들기, 천연염색, 떡매치기, 장승 만들기 등 여러 가지 그 체험 활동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천십사 년도에 새로 그 개관을 하게 된 편백 힐링 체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경기 우수관광공사에서 어, 우수 프로그램 인증을 받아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많이 애용을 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많은 그 체험들도 한번 저희 웃다리 문화촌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시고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정문으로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널찍한 운동장. 서탄초등학교 금각분교였던 옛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죠? 또 운동장 가까이에는 어린이들이 다양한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동물농장도 마련돼 있습니다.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공간. 내부에는 아기자기한 캠핑장도 꾸며져 있었는데요. 요즘 휴일을 맞아 근교로 가족 캠핑 계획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평택 시민이라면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하루 이만 오천 원으로 즐기는 웃다리 문화촌으로 신나는 캠핑은 어떠세요?
웃다리 문화촌이라는 명칭답게 이곳에서는 다양한 문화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장이 마련돼 있습니다. 갤러리와 박물관뿐 아니라 직접 천에 물들여보는 천연 염색 체험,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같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하셔야 돼요. 한, 하나, 둘, 셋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같이 이제 모여서 같이 들어가실 거예요? 같이 가자. 친구들 하나.
떡 맺히기를 직접 해보면서 쫄깃한 떡을 만들어보는 체험, 그 외에도 도자기를 만들어보는 도예실, 우리나라 전통 문화인 솟대와 장승을 만나볼 수 있는 공간과 멋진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는 금속 공예까지 내 마음에 드는 문화체험을 골라서 마음껏 해볼 수 있겠죠?
어, 오늘 천에다가 쪽 물을 들여서 물로 헹구고 또 그 천을 말려서 손수건을 만들었어요. 뿌듯하고 기뻤고 또 학교에서 못했는데 이렇게 같이 와서 함께 하니까 즐겁고 행복했어요.
요즘 안전한 먹을거리에 관심 많으시죠? 내가 직접 키워서 먹는 먹을거리. 웃다리 문화촌에서는 가능하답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알찬 주말 농장. 평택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답니다. 이곳에 오면 누구라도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작품 세계에 푹 빠져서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고 또 작품을 만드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웃다리 문화촌.
저희 세계초등학교에서 아이들하고 부모님과 함께하는 체험학습을 오늘 했어요. 주말 통해서 여기 왔는데 더군다나 웃다리 문화촌에서 이렇게 천연 염색 자료, 재료를 가지고서 염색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 다양한 체험활동도 하고 특히 여기 보면 공방이나 이런 염색이나 다양한 체험활동들이 있으니까 가족들끼리 또 부모님과 함께 오시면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저는 웃다리 문화촌 추천합니다. 예.
여러분, 혹시 가족 나들이 주말에 계획하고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웃다리 문화촌으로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평택시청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이었고요. 우리는 다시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날게요.